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성범죄는 최근 들어 매우 급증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형태의 범죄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아동에 대한 강간이나 강제추행, 두 번째로는 위계, 위력에 의한 간음이나 추행이 있고요. 셋째, 통신매체를 이용한 음란행위, 넷째, 성적 목적의 접근 및 유인행위, 다섯 번째, 성매매, 여섯 번째, 아동 성착취물 시청, 소지, 반포, 제작행위 등이 있습니다. 아동 청소년이 나온 영상이나 사진, 아동 성착취물이라고 하는데요. 이 착취물들을 소지하고 시청하는 것만으로도 죄가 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해당 성착취물을 배포하거나 돈 받고 영리 목적으로 판매하거나 혹은 내가 직접 촬영하거나 하는 경우에는 단계적으로 처벌 수위가 점점 높아집니다. 첫 번째로는 피해자의 진술이 구체적이고 일관되느냐가 매우 중요하고요. 피해자뿐만 아니라 피의자의 진술도 구체적이고 일관성이 있는지가 쟁점이 됩니다. 전자기기에 대한 포렌식도 굉장히 중요한 사건인데, 가령 해당 사건에서는 피해자와 피의자의 진술이 일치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피의자의 휴대전화에서 유사한 동종 사건의 이력들이 주르르륵 발견된다고 한다면 본 사건에서도 피의자의 진술의 신빙성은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지털 포렌식 압수물 선별 작업에서도 변호인과 피의자가 사전에 협력하여 최대한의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사전에 변론 전략을 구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성년자 성범죄 사건의 경우에 판례의 주요 판결 기준은 그렇습니다. 단 둘이 만났는가? 사전에 어떠한 플랫폼을 통해 연락을 하였는가? 금품은 주고받았는가? 피해자가 당시에 피의자에게 불쾌감을 표현하였는가? 사건 발생 이후에 부모님이나 친구에게 알렸는가? 실제 성관계가 없더라도 의사 표현이나 접근만으로도 죄가 되는 것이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성범죄이기 때문에 이러한 점들을 아주 세부적인 것까지 변호인과 논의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청법 위반 사건은 일반 성범죄보다 자신이 무죄라는 점을 입증하기가 어려운 반면 처벌 수위는 훨씬 높습니다. 피해자의 진술을 정확히 분석하는 일이 필요하고요. 또한 피해자의 진술이 실제 사실과 불일치하는 지점을 명확히 캐치해서 이에 대한 반박 구조를 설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울러 피해자의 연령을 확인하게 된 경위도 면밀히 청취할 필요가 있고 금품을 제공하였는지 논리적인 해명 자료를 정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울러 포렌식 조사에 대비해서 불리한 점은 무엇인지 사전에 분명하게 검토한 이후 포렌식 선별 작업에 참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형량 감경을 위한 처벌불원 진술 및 자료를 설계하여 실형을 피하고 나아가서는 신상정보 공개나 전자발찌 등 불리한 보안 처분을 받지 않도록 방어 논리를 구성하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하니 아동 청소년 성범죄 사건에 연루되어 있다면 법무법인 안팍으로 즉각 찾아와 주시길 바랍니다.